네가지쇼 예고 영상, 은정의 직장 속마음, 티아라 은정 중국 음악방송에서 음향사고나. 놀라움밖에 없구나.
아, 이미지에 대해서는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
연예인 친구들 중에서는 좀 구수하게 <laughs> 생긴 편이거든요. 약간 동네 언니 같고 약간 좀 깨끗하고 그냥 맑은 그런 순수한 이미지?
팬들에겐 모태 애교일지라도 내겐 그저 과한 기척일 뿐. 누가 은정이 반토막 난 혀 좀 붙여주실 분. 아, 저도 이게 고민인데 이거는 혀가 안 자랄 것 같아요.
제가 민망할 정도로 언니가 너무 이렇게 막 애교도 많고 그래서 조금 적응 안 될 때도 있었어요. 언니가 너무
그냥 삶이 애교인 것 같아요. 제가 차마 뭐 어떻게 흉내를 못 내겠는데.
효민아 맞죠? 효민아 맞죠? 막 이러면서 이렇게 따라하진 못하겠는데 그런 이제
나 많이 자라지 않았어? 저 여기까지 길러보고 싶어요. 아, 티아라 썼어. 아, 귀여워. 기척?
가지가지 하고 있네. <laughs>
기척하는 게 아니라 원래 과해요. 과지, 과지, 과지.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실히 말해줄게. 내가 안 볼게.
은정이는 예의가 바른 사람이죠.
말투 왜 그래? <laughs>
나중에
여기서 막 꽃잎 뿌려서 저쪽에서 찍고.
그래서 내가 찍을 때 엎어져 있어야 돼.
여성스럽죠.
눈 떴다 감았다.
네.
그러니까 얘 발이 오므려 이상해.
발이
엄지가 짧아서 그런가 봐.
내가 생긴 게 그래. 말려 있어, 애들. <laughs> 고추로 가리고 있어.
아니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잠이 와. 아이, 발이 너무 오므라져 있나 봐. 촬영 컨셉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성스러운 컨셉입니다. 제가 점점 그래 보이나 봐요. 여성스러워요? 저 여성스럽나요?
은정 씨 되게 여성스러워요?
<laughs> 네? 저 은정 인터뷰하는 거 맞죠? 아이고 참. 은정이 굉장히 여성스럽죠. 뭐 음식도 잘하고 또 꽃꽂이도 하고 뭐 팔찌도 만들 줄 알고.
완전 보이시해요. 성격 완전 보이시한데? 너 무슨 척을 한 거야? <laughs>
네. 멤버들이 그랬어요. 제가 오늘 안 그래도 물어봤는데 저 여성스러워요?
그럼요.
네.
<laughs> 그럼요.
여성스러워요. 저희 멤버 중에 여성스러운 멤버 상위권에 꼽히는데.
그죠,
맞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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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죠.
어떻다고요? 네? <laughs>
분명히 여성스럽고 참하고 그러기도 한데 가끔 막 정말 둔하기도 하고 막 바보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도 많아서 그런지 이게 약간 귀여운 면이 훨씬 강하다 그래야 되나?
이게 왜? 이게 왜? 아, 사내아이 같아가지고. 아, 사내아이 같아가지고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무대에서 난 열심히 했다 생각했는데 영상을 보니까 아, 사나이가 지쳤구나.
파워. <laughs> 힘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.
안무가는 대체 왜 은정에게 <laughs> 덕분을 준 거지? 아무튼 나 지금 우울하니까 은정이 춤추는 거나 보러 가야겠다. 아, 완전 웃겨. 아, 완전 웃겨. <laughs> 의지가 넘쳤나 봐, 내가 너무. 미쳤어.